자, 계수가 실수인 x에 대한 2차 방정식. 아, 오케이. 켤레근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기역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과 ax 제곱 플러스 b 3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의 곱. 자, 이 친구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 자, 여기에 두 근을 감마랑 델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고요. 자, 여기서 두 근의 곱 감마, 아이고, 감마 델타도 a분의 c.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서로 같네요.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 쓴 거 알고 있죠? 다음 기역은 옳은 거고, 그 다음 AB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적어도 하나는 실근을 갖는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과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0 중에 적어도 하나는 실근을 갖는다고? 자, 이 친구의 판별식을 d라고 하면 a제곱 마이너스 4b요. A제곱 마이너스 4b. 자, 이 친구의 판별식을 d 다시라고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인데, 오케이. 자, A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것은, 자, 둘 중에 누군가가 0이거나 아니면 부호가 다르다라는 거죠. 자, 일단 만약에, 자, 둘 다, 자, 둘 중에 누군가 왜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작다가 아니고 하나가 0, 다른 게 음수. 오케이. 자, 따져볼 게 되게 많네요. 자, 이 0보다 작다라고 하면 그냥 두 개만 보면 되는데, 자, 만약에 A가 0 얘라고 합시다. 그럼 B는 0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죠. A가 0인 순간 이미 AB가 0이란 말이야. B가 0보다 크든 작든. 자, 그럼 B가 0보다 클 수도 있고요. 아니면 A가 0일 때 B가 0보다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 케이스에서 판별식 D는 A제곱 마이너스 4B인데 A제곱이야 0일 거고 A가 0이니까. 그 다음에 B가 0보다 크면 B가 0보다 큰 마이너스 4B 있죠. 마이너스 4B는 얘는 0보다 작을 거란 말이야. 이해돼요? A제곱은 0이고 마이너스 4B는 0보다 작아. 그럼 둘이 더한 거 판별식이죠? 얘는 0보다 작겠네. 자, 그런데 판별식 D 다시는 B제곱 마이너스 4A란 말이야. 여기서 B제곱은 0보다 항상 크거나, 자, 아, 이거 이렇게 가야겠네. 음수 B가 0일 수도 있네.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상관없나? 작거나 같다. 오케이. 자, B가 0보다 크니까 B제곱은 0보다 커요. 0은 아니니까. 0은 아닌 실수니까. 그 다음에 A가 0이니까 마이너스 4A는 0보다 0이죠, 이거. 둘이 더해주면 아까처럼 그 판별식인데 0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에서는 얘가 실근을 갖는 거지. 얘는 실근을 안 갖는 거고. 그 다음 케이스 요거 A가 0인데 B가 음수인 경우. 자, A가 0인데 B가 음수야. 자, 판별식 D는 A제곱 마이너스 4B, D 다시는 B제곱 마이너스 4A. A가 0, B가 음수면 판별식 D는 0보다 크네요. 자, A가 0, B가, 자, 여기는 판별식 D-도 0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는 둘 다 실근을 갖네요. 자, 또 다른 케이스 뭐가 있을까요? 자, A가 0이 아닌 경우가 있겠죠? A가 0이 아닌 경우. 자, A가 0이 아닌 경우. 그래서 두 번째. 이렇게 왔던가? A가 0이 아니야? 0보다 큰 거. 자, A가 0보다 커. 근데 AB가 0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자, 여기는 이렇게 갑시다. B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케이스 있고요. 세 번째 케이스는 A가 0보다 작아. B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자, 그러면 판별식 D A제곱 마이너스 4B요. 자, 얘가 0보다 크면 얘는 0보다 크고요. 자, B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죠? 이해되니? 자, A제곱은 0보다 커요. A가 0보다 크니까 0은 아니고. 자, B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4B는 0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0보다 큰 거랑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더하면 0보다 크겠죠. 그럼 얘는 실근을 갖네. 그죠? 자, 그 다음 판별식 D 다시는 B제곱 마이너스 4인데 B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 자, A가 0보다 크면 마이너스 4A는 0보다 작아요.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0보다 작은 거랑 더하면 걔는 0보다 큰지 작은지 몰라요. 근데 얘는 실근을 갖든 안 갖든, 얘가 실근을 갖든 안 갖든 얘가 가지니까 상관없는 거죠. 적어도 하나만 실근을 가지면 되니까. 자, 마지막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판별식이 A제곱 마이너스 4B, 그 다음 D 다시는 B제곱 마이너스 4A에서 A제곱은 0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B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마이너스 4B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몰라요. 0보다 큰지 작은지 아니면 0인지. 자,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요. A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4A는 0보다 커요. 그러면 둘이 더한 거 판별식 D-인데 얘는 0보다 크겠죠. 자, 그러니까 어떤 케이스를 놓고 봐도 A가 0일 때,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작을 때 어떤 케이스를 놓고 봐도 하나는 실근을 갖네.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거. 자, 그 다음 디귿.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면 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는 0의 판별식이 4분의 d 다시인데 b제곱 마이너스 ac죠? 이게 0보다 작대요. 자, 그 다음 이러면 얘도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냐? 자, 제가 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저 친구 판별식 d라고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떤지를 알아야겠죠?
오케이. 아, 야, 씨, 까다롭네. 자, 여기에서 b제곱보다 ac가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b제곱보다 ac가 더 크고요. 어떻게 식을 만들지? 자, b제곱, 자, 여기서 마이너스 ac 이항하면 여기까지는 오죠. 근데 지금 b가 실수란 말이야. 계수가 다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자, 모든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면 0보다 크다 ac. 자, ac는 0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어요. Ac는. 그래서, 자, 지금 여기에서 양쪽에 똑같이 3ac를 빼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식을 밑으로 가져와 볼게요. 밑으로 가져와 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마이너스 3ac보다 작거든. 마이너스 3ac. 근데 여기서 ac가 0보다 크다면서요. 그럼 마이너스 3ac는 0보다 작겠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ac가 0보다 작은데 b제곱 마이너스 4ac는 그거보다도 작아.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보다 작음으로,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이면 얘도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